왜 널 보결로 합격시켰다고 생각하니?
제가 춤을 잘 못 춰갖고 그런 거 아니어라?
그것 때문이 아니야. 넌 문옥경이 데리고 왔다. 널 받아주면 아마 매란의 모든 단원들이 네가 문옥경 때문에 들어온 거라고 생각할 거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 스스로 널 증명해 보여. 유예 기간 동안 네가 모두에게 문옥경 때문이 아니라 네 실력으로 들어왔다는 걸 보여주라고. 그걸 해내지 못하면 넌 매란에 들어올 자격이 없다.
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 실력으로다가 모두 입 싹 다물게 할 자신 있구마이라.
유예 기간 동안 넌 정식 연구생이 아니다. 널 받아주되 넌 내가 나가라고 하면 언제든 나가는 거다. 고향이 목포라고?
예.
어머님 함자가 어떻게 되시니?
서 용자 레자 되시는디요.
서용래가 확실하니?
예, 맞는디요.